월급은 쥐꼬리만큼 들어오는데 나가는 건 너무 많네. 남는 게 없어, 남는 게.
어, 카뭉이님 오늘 월급날인가 보네요. 맛있는 거 사줘요.
월급을 받았는데요. 없어졌어요. 세금도 내고 핸드폰 값도 내고 월세도 내고.
괜찮아요. 카뭉이님만 힘든 거 아니에요. 저도 힘들거든요. 하!
그걸 지금 위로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도대체 제 월급에서 빠지는 세금은 어디에 사용되는 거예요?
주로 정부와 공공기관이 다양한 공공서비스와 사회보장 제도를 운영하는 데 사용하고 있어요.
근데 그 세금을 어디에 얼만큼 썼는지 모르잖아요.
걱정 말라고! 정부는 국민의 세금이 어떻게 쓰이는지 정부 공식 자료를 통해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어요. 궁금하면 우리가 직접 확인해 볼 수 있어요. 또한 예를 들어 세금으로 30만 원을 낸다고 치면 5만 원 국방비, 7만 원 교육비, 8만 원 사회복지, 3만 원 의료, 7만 원 교통 및 인프라 이렇게 사용될 수 있어요.
오, 생각보다 되게 체계적이네요.